네, 반갑습니다. 고양시 홍보대사 김구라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십 회네요. 네, 대한민국 독서대전 고양. 아, 구월 일 금요일부터 구월 삼일 일요일까지 삼 일간 어, 호수공원에서 이제 어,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. 사실 어, 우리가 사실 이제 책을 읽기가 가장 좋은 계절이 아마 이제 가을이죠. 가을에 진짜 호수공원 같은 좋은 데서 사실 이제 여유 있게 책 한 권 읽고 커피 한 잔 하고, 아, 참 정서적으로도 그렇고요. 또 우리 이제 마음도 채워지고 이렇게 뭐 상상만 해도 진짜 마음이 정말 풍요로워집니다. 여러분들 이제 저기 사실 요즘 이제 뭐 글들은 많이 보고 정보는 많이 얻는데 책이 주는 또 사실 마음속에 어떤 그 풍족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번 기회에 또 행사 참여하셔서 좋은 책들도 많이 보시고요. 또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다고 하니까 또 유명 또, 어, 셀럽들도 오셔서 책과 관련해서 좋은 얘기 해주신다고 합니다. 많은 행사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